친구들 샬롬. 자, 2021년 1월 첫 번째 별빛 키즈 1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 율동 먼저 시작할 건데요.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 성광.
성광
자, 말씀 파워 예수님 한번 시작해 볼게요.
뮤직 큐!
뮤직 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팍팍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팍팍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하나 둘 셋 넷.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팍팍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팍팍 말씀 파워. 예!
우리 두 번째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해볼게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있어요.
또 해볼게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있어요.
자, 예수님 믿으세요. 할게요. 신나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잘했어요. 자, 우리 온 마음 모아 뮤직 큐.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을 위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한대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을 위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한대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됐어요. 친구들 앉을게요. 자, 인내송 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쉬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내 안에 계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기도송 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부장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해 첫 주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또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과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드릴지언데 주님께서 그곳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 드리는 예배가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모님들이 육적인 부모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모로서 우리 아이들을 말씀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 세상과 이 나라를 아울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로 잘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양육하는 우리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성령과 능력을 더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짐으로 인해서 그 말씀으로 우리 아이들이 잘 양육됨으로 인해서 믿음의 거목들을 자라날 수 있도록 또한 그 가정들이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사랑과 기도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네.
오늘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의 받으시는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이제 1월의 말씀 들어볼 시간이에요. 오늘은 우리 바이블 친구를 한번 모셔서 한번 1월의 말씀 들어볼게요. 우리 엄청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바이블 친구! 우와! 친구들 안녕. 1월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뮤직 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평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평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우와!
자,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네, 친구예요. 네. 자, 이제 우리 귀 쫑긋하고 목사님 말씀 들어볼 거예요. 자, 우리 목사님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목사님! 누가 제일 크게 불렀나? 윤호, 유아. 자, 우리 큰 소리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을 반짝, 두 눈을 반짝, 마음 활짝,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됐어.
오, 유아, 윤호, 우리 친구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했지요? 선물을. 아, 오늘 너무너무 첫째 주 예배를 지금 기쁘게 잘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의 말씀 제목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이에요. 자, 우리 손바닥 성경을 펼 건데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손바닥 성경 폈지요? 오늘의 말씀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합니다. 큰 소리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손바닥 성경 내려놓으세요. 아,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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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아유, 대체 뭐지, 뭐지, 뭐지? 어? 궁금하. 오늘은 또 뭐가 궁금해? 아유, 목사님, 있잖아요. 맨날 교회에서도 엄마 아빠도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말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는데, 아, 저 사실은 하나님이 진짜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대체 하나님 어떤 분이신 거예요? 궁금해요, 궁금해. 아, 궁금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구나. 우리 1월 달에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어. 친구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요. 그러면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출발! 원래 맨 처음 세상은요, 아무것도 없이 깜깜했어요. 불을 꺼줘 보세요. 불을. 우리 친구들 불을 끄고, 우리 친구들 집에서 한번 눈 감아보세요. 눈 감고 여기 손까지 막아보세요. 뭐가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세상은 원래 이렇게 깜깜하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만 계셨어요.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불을 켜보세요. 눈도 떠보세요. 자, 이거 누가 여기까지 껐어?
오, 누가 껐지? 이 켜줘야 되는데. 친구들, 아까 깜깜해지니까 갑자기 이것까지 그냥 꺼져버렸어요. 어떻게 된 거지? 하나님이 깜깜한 세상에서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환한 빛이 생겨났어요. 우와! 이 빛이 있는 곳은 낮이 되고 깜깜한 곳은 밤이 되었어요. 이 빛은요, 하나님의 환한 사랑과 같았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그렇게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자, 이 물이 가득한 세상에 물이 가운데로 나뉘어져서 하늘이 생겨나라. 그러자 물이 아래로 위로 싹 갈라지고 푸른 하늘이 생겨났어요. 우와, 하늘 멋지다. 그 하늘에는 멍실멍실 솜사탕 같은 구름들도 생겼어요. 이 구름은요, 부드러운 하나님의 품과 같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그리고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 땅에 가득 찬 물은 한 곳으로 모여서 땅이 드러나라. 그러자 오, 물은 모여서 바다가 되고 또 물이 없는 곳은 마른 땅이 되었어요. 자, 이제 이 마른 땅에는 풀과 채소와 온갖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솟아나라. 그러자 우뚝우뚝 나무가 솟아나고 파릇파릇파릇 풀도 솟아나고 알록달록 예쁜 꽃도 피어났어요. 이 예쁜 꽃은 하나님의 사랑과 같이 활짝 피었어요. 하나님의 사랑도 가득가득 넘쳐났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자, 어디 보자. 이제 하늘에 반짝이는 것들이 생겨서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들을 알려주도록 하여라. 그러자 우와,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생겨서 반짝반짝 비치기 시작했어요. 해가 있을 때는 낮이 되고 달과 별이 있을 때는 밤이 되었는데 하루 종일 해하고 달과 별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사람들이 깜깜하지 않게 잘 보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사랑도 이처럼 해와 달과 별처럼 쉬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밝게 빛을 비춰주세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났어요.
또 하나님이 뭘 만드실까? 이번에 또 말씀하셨어요. 자, 바다에는 온갖 종류의 물고기가 생겨나고 하늘에는 멋진 새들이 날아다녀라. 그러자 팔딱팔딱 많은 종류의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하늘에는 찍찍찍찍찍찍찍 찌르찌르찌르찌르 예쁜 온갖 새들이 지저귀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그런데 뭔가 또 아직도 부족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는 두 발 달린, 네 발 달린 온갖 동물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오! 두 발 달린 동물들, 네 발 달린 동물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우와! 멋진 사자가 으르렁 갈기를 뽐내고 코가 손인 코끼리가 뿌 코로 물을 뿜으면서 하나님 찬양했어요. 깜짝깜짝 토끼도 매 양도 또 친구들이 좋아하는 모든 동물들을 하나님이 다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이제 끝인가? 마지막 여섯째 날 마지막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게 남았지. 다른 건 다 말씀으로 만드셨지만 이 중요한 건 하나님이 직접 흙을 가지고 조물조물 조물조물 하나님을 닮게 멋지게 만드시고 생기를 후 불어넣으셨는데 그게 뭘까요? 뭘까요? 짜자잔, 바로 하나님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내가 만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사랑으로 정성껏 돌보아 주어라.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너무너무 보시기에 좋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아, 진짜 아름답다 흐뭇해 하시면서 자, 이제 좀 쉴까 쉬셨어요. 그런데 친구들아, 대체 하나님이 세상을 왜 만드셨을까요? 그건 하나님은요, 사랑이 넘치고 넘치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 사랑을 축축축축축 흘려보내고 싶으셨어요. 아름다운 세상에 또 하나님 닮은 우리 사람들에게 얘들아, 내 사랑을 받아라. 내 사랑을 함께 나누자. 이 사랑을 나눠주시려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만든 창조주. 산 나와라 하면 산 나오고, 바다 나와라 하면 바다 나오지, 사자 나와라 하면 사자 나오고, 코끼리 나와라 하면 코끼리 나오지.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 닮은 나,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가족, 친구들 모든 사람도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 세상은 또 내 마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나는 거예요. 자, 친구들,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한 번 더 크게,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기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별빛 키즈 1부 친구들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목사님을 따라서 기도할게요. 큰 소리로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시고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헌금함을 만들어서 엄마 아빠 함께 헌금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 헌금을 모아서 교회 나올 때나 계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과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복 내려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예배 잘 드렸지요? 우리 친구들, 우리 이제 오늘부터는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특별히 오늘은 5살 친구들, 집에서 예배드리는 5살, 4살 아니고 우리 5살 됐어요. 작년 4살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 강지아, 조시온, 박서우, 인아윤, 임호윤, 강서우 6명의 친구들 특별히 화면 앞으로 가까이 오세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특별히 오늘은 5살 친구들 축복할 거예요. 자, 엄마 아빠 이 쉬운 찬양 한번 배우시면 집에서도 함께 축복하실 수 있어요. 축복해요 친구야 이름 부를 때 축복해요 지안아, 사랑이 넘치는 지안 가족, 이렇게 축복 찬양합니다. 6번 합니다. 화면 다 보이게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앞으로 오세요. 지안아, 축복해요 지안아, 사랑해요 지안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지안 가정. 조시온, 축복해요 시온아, 사랑해요 시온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시온 가정. 서우, 축복해요 서우야, 사랑해요 서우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서우 가정. 아윤이, 축복해요 아윤아, 사랑해요 아윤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아윤 가정. 호윤이, 축복해요 호윤아, 사랑해요 호윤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호윤 가정. 서우, 축복해요 서우야, 사랑해요 서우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서우 가정. 우리 5살 친구들 축복합니다. 자, 우리 그 자리에 있고 함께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5살 친구들 이제 한 살이 더 먹고 어엿한 형님이 되었어요. 우리 지안이, 시온이, 서후, 아윤이, 호윤이, 서후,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하나님 올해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강건한 아이로 자라게 하시고 또 섬기는 부모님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마음껏 사랑하고 축복하며 이 아이들을 잘 길러낼 수 있도록 날마다 동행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많이 보이는데요. 우리 5명 이상은 집합 금지지만 교회 예배는 비대면 원칙에서 20명까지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우리 친구들 축복하고요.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기도문을 하기 전에 엄마 아빠 어제 선생님들한테 연락 받으셨지요? 이제 예배 끝나고 저희 선생님들이 공과 교재를 나눠드리러 갈 거예요. 이 공과책에 보면은 자, 가정 교회 학교가 따로 있어요. 이 가정교회학교는 한 학기 동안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시고 아이들이 또 한 장씩 활동할 수 있는 활동지가 들어있어서 한 주에 한 번씩 하시면 되고요. 공과책을 한 번에 드리면 잘 쓰시지 못할 것 같아서 한 달 분량 4주를 찢어서 함께 보내드릴게요. 집에서도 열심히 예배드리는 멋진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충만하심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새롭게 살리실 줄 믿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결단하며 나아가기로 작정하는 모든 우리 별빛 키즈 일부 친구들 가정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별빛 키즈 1부 친구들, 이제 영유아부에서 별빛 키즈 1부라는 명칭을 사용을 할 텐데 예배 잘 드렸지요? 한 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집에서도 엄마 아빠와 공과 가정예배 잘 드려서 하나님 기쁘시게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한 주도 샬롬! 우리 두 명 친구 축복할까요? <laughs>